오늘 하루 영남을 중심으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남의 비가 소강 상태에 든 곳도 있는데요. 내일 새벽부터는 영남과 제주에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남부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모레까지 부산과 울산을 비롯한 영남 해안가와 제주에 최대 이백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영남에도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전남 남해안에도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를 지나 일요일에도 비 소식이 계속될 텐데요. 일요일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남부와 달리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 중부의 한낮 기온이 조금 올라서 서울과 원주, 강릉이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가 삼십일 도, 대구가 삼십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해상과 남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 또다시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내일 세계 날씨입니다. 오사카와 도쿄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내일 싱가포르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마닐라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뉴델리에도 강풍이 부는 가운데 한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런던과 베를린은 흐리겠고요. 모스크바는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안개가 무척 짙게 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